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월 구일, 유월의 두 번째 주일이 되었습니다. 복된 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오늘은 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라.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. 아멘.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은 가깝고 먼 것을 떠나서 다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에서와 야곱은 친형제 사이인데 그 갈등이 벌어진 게 아닙니까? 그래서 형이 동생을 죽이려고 하고 동생은 형을 피해서 도망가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했죠. 야곱이 외삼촌의 집에 머문 기간은 이십 년이었습니다. 그 기간 동안에 외삼촌의 두 딸과 결혼했고 두 딸의 몸종이던 두 여인과도 또 결혼을 해서 자녀들을 많이 낳고 재산도 많이 늘어났고 이제 그렇게 됐어요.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처갓집 식구들의 표정이 옛날 같지 않거든요. 그래서 그는 자신이 떠날 때가 됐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아내들을 불러서 떠날 뜻을 밝히는데 그 이유를 첫째는 가족들에 대하는 태도가 예전 같지 않다 하는 거 하나 하고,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라고 하신다, 나에게 그렇게 말씀하신다 하는 겁니다. 근데 그 아내들에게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야곱은 하나님을 벧엘의 하나님이라고 말해요. 이거 아주 특징적인 거죠. 그가 외삼촌의 집으로 처음 갈 때 가장 외롭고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들판에서 만난 하나님이 벧엘의 하나님 아니었습니까? 그의 일생의 전환점이 된 그 하나님 체험, 그게 벧엘의 하나님인 거죠. 여러분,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의 나를 있게 한 하나님 체험은 이거다라고 말씀할 수 있는 그런 벧엘의 체험 같은 그런 체험이 풍성하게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저도 지금까지 살면서 인생의 여러 어려운 고비들을 넘기면서 야곱에게 벧엘의 하나님이 계셨다면 저에게도 저 나름대로 제 인생을 오늘까지 인도한 하나님 체험이 있는 거죠. 우리 성도들에게도 그런 체험이 있으시길 바라는데요. 그래서 벧엘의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 복 있는 사람 아닙니까? 가장 어려울 때 손 내밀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. <clears throat> 근데 여러분, 우리가 은혜를 받는, 은혜를 베푸시는 벧엘의 하나님만 모시고 있어서는 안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또 존중히 여길 줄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일깨워 주시는 거죠. 오늘 본문을 다시 읽어보면 이래요.
네가 거기서 기름에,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. 야곱아, 너 그때 나한테 약속한 게 있지 않느냐, 이렇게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때 야곱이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게 세 가지입니다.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실 겁니다. 또 이곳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입니다. 다시 말하면 내가 여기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겠습니다. 세 번째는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. 근데 그 베델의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이제는 돌아가라고 하시면서 그 서원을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이십 년 동안에 잊어버렸을 수도 있는 그 서원이 다시 기억나게 하시면서 이제는 내가 서원을 갚을 때가 왔다. 나는 이십 년 동안 너에게 복을 줬고 너를 보호했으니 이제는 네 차례다. 네가 내게 했던 서원을 갚으라. 이렇게 요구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 사실 야곱은 외삼촌 집을 떠나자마자 곧바로 베델로 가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지나간 세월 동안 지켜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했어야 되는 거죠. 근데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? 곧바로 베델로 가지 않았죠. 숙곳에 우리를 짓고 살다가 그 다음에는 세겜에는 아예 땅을 사서 정착하려고 시도했죠. 그 과정에서 딸이 부끄러운 일을 당하고 아들들은 살인자가 되는 가정의 큰 비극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베델로 돌아간 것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? 여러분, 우리는 베델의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다, 이것만 많이 생각하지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존중하며 하나님을 높여 섬겨야 될 것인지는 소홀하기가 쉬워요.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중하다면 이제는 우리도 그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하나님을 존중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을 섭섭하지 않게 해드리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것이다. 이걸 꼭 잊으면 안 되는 것이죠. 우리 성도님들께서 베델의 하나님을 많이 체험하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길 바라고 동시에 그 하나님께 갚아야 될 믿음의 서원들을 잘 갚으시면서 하나님을 높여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저희들의 인생이 나락에 떨어졌을 때 손 내밀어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풍성하게 체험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신실하게 존중하여 섬겨드리는데도 결코 소홀하지 않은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저희들을 통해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